비즈플레이 솔루션 통해 비용관리 업무 효율성 및 투명성 제고 전 세계 청년 대상 대규모 행사 성공적 개최 위해 상호 협력 약속. 유스연합 뉴스 박소정 기자. Expense 비용 관리 Total 솔루션 기업 비즈플레이 대표 김홍기 가 재단법인 2027 서울 세계청년대회 조직위원회 이하 조직위원회와 효율적인 행사 준비 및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14일 밝혔다. 협약식에는 비즈플레이 김홍기 대표, 조직위원회 상임이사 양주열 신부 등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비즈플레이 경비 지출관리 시스템 지원, 비즈플레이 대외적 확산 지원, 2027 서울 세계 청년대회 WYD 관련 공동 마케팅 및 홍보 활동을 위한 상호 협력 등이 포함됐다. 이번 협약으로 비즈플레이는 비즈피 경비 지출관리 솔루션을 조직위원회에 무상으로 제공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2027년 서울에서 개최되는 WYD 준비 과정에 있어 경영관리 업무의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키고 경비 지출 내역의 투명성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된다. WYD는 국가와 인종, 언어와 종교를 넘어 전 세계 젊은이들을 위해 가톨릭 교회가 주최하는 축제로 오는 2027년 서울에서 개최될 예정이다. 2027 서울 WYD의 효율적인 지원과 관리를 위한 총괄기구로 지난해 8월 조직위원회가 설립됐으며 현재 여러 정부 부처 및 다양한 민간기관과의 협력을 진행 중이다. 조직위원회는 2027 서울 WYD 기간 동안 전 세계에서 약 100만 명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조직위원회 상임이사 양주열 신부는 전 세계 젊은이들이 서울에 모이는 만큼 원활한 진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비즈플레이 솔루션을 통해 행사 준비 관계자들의 업무가 더 쉽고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밝혔다. 비즈플레이 김홍기 대표는 뜻깊은 행사에 비즈플레이 솔루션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돼 기쁘게 생각한다며 이번 협약을 통해 비용관리 업무 혁신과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다. 비즈플레이는 디지털 경비 지출 관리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2014년 6월 웹캐시 사내 벤처로 출발한 비즈플레이는 독자 비즈니스 추진을 위해 같은 해 12월 별도 법인으로 분사했다. 2016년 9월 경비 지출관리 솔루션 전문기업으로 repositioning하고 새롭게 출범했다.
기업의 무증빙 경비 지출 관리를 위해 비즈플레이는 국내 최초로 법인 카드는 물론 개인 및 해외 카드 실물 영수증이 필요 없는 전자적 경비 지출 관리를 구현하고 기업 전체 경비 지출 현황을 투명하게 파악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현재 글로벌 100대 기업의 75%, 국내 약 1000개 대기업만 경비 지출 관리 시스템을 도입해 종이 영수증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 10년 뒤 대한민국 75% 기업에서 종이 영수증이 사라질 것을 확신하는 비즈플레이는 그 시장을 만들어간다는 비전 아래 끊임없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웹사이트 http www.bizplay.co.kr.